안녕하세요 여러분, 충충입니다. 오늘은 아트홀을 깨볼 건데요. 아트홀은 너무 어려워서 깰지를 모르겠지만 일단 도전해 보겠습니다. 람지. 이거는 이제 그 뭐냐 이제 그 뭐 거기에 삼천 명이, 제가 만약에 삼천 명이 된다면은 음, 수입은 그냥 여러분의, 여러분의 재미로만 보여드리고, 유튜브는 유명해지려고 하는 거니까요. 여러분들이 추천하시, 추천하고 싶다 하는 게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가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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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지? 어, 갑자기, 갑자기 터치가 안 돼요. 어, 갑자기 터치가 안 되네요. 에치! 어, 이렇게 해주고요. 어, 이거는 바로바로 삭제하도록. 헤이 헤이 다시 따 뺄게요. 아우, 어렵네. 참 귀찮게 만. 우와! 아니, 크리티컬 안 떠요. 으아, 으아, 으아! 왜 안 움직여? 돌돌, 도로돌, 돌돌돌돌, 도로돌, 돌돌돌돌. 야, 찍은 게 있긴 한데, 이게 찍은 게 유튜브에 잘 안 올라가더라고요. 올라가는 방법을 좀 더 연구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도 말했지만 하시, 추천하시고 싶은 게임이 있다 그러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중간중간 에이에스엠알 같으니 만들기 영상도 조금씩 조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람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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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람쥐 람지 다람쥐. 왜 이럴까 내 실력 왜 이러지, 왜 이렇게 나 못하지, 왜 이러지. 모두아치님 사망. 오. 우와, 왜 안 움직이냐고! 컴퓨터가 적응이 안 됐기 때문에. <laughs> 키 설정하다가 죽을 뻔했네. 어, 뭐야? 알타 입히네? 떼치야! Critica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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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은근히 잡기가 쉬웠긴 한데 컴퓨터로 하면은 게임이 거의 다 쉬울 줄 알았어요. 시간. What the? 아, 그치.
이런 거는 다 깨지면서 갈게요. 어, 야! 야, 저기 금고 있는데? 금고! 금고 몰라. 금고. 내 금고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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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우리 촬영을 도와주신 아람님, 윤슬님, 너도아쥐님 감사합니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죽으세요. 밑으로 피해주고 죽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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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H, H. 아, no! Oh my god. That's right. 오, 이거, 이거는 못한다. 이건 못한다. 다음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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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에이, 거의. 에이, 아우, 아웃, 아웃, 아웃. 키를 안 눌러도 갑자기 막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에. 나이허이, 나이허이, 배고테거이. 시간 안 돼! 안 돼. 시간 때문에 진 거야? 뭐, 뭐야 이거? 다 죽은 거야? 뭐지? 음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끝낼까요? 한 편 더 찍고 싶긴 한데. 올려보십시오. 어, 어, 아닙니다. 어? 안녕하세요. 좋아. 우리 이분들이 구이면은 이제 레벨이 높으면 좋겠죠. 아트홀을 아람님 감사합니다. 우리 충충이티비를 구독해주시면 감사, 꼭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부어졌네. 어, 어, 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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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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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. 주라이, 타카라이, 타카이, 따세이, 따세이, 죽어, 따세이, 따세이. 돌진킥? 돌진 가볼까요? 아, 진격은 다 올려놔. 진격이랑 좀비는 다 빼도록. 오, 이거는 한 턴 뛰고, 따세이, 컷 해주고, 내려가서. 아, 잡아, 좀비를 잡아. 좀비를 잡아, 잡아. 잡아, 잡아. 잡, 잡, 잡아요. 오!
어, 죄송할 필요 없습니다. 우리는 즐겜러들이기 때문입니다. 즐겜티비. 저는 분량은 십오 분에 편집은 거의 안, 편집은 거의가 아니라 아예 안 하기 때문에 그럼 위에, 저 위에 벽지나 그런 것만, 에, 이런 것만 편집을 하도록 하. 어, 뭐야, 나 혼자 남았네? 어. 왜 나 혼자 남았냐? 우리 스파르타야? 아니, 스파르타야, 뭐야? 왜 힐러가 한 마리도, 한 명도 없어. 아유, 좀비야. 내가 어차피 죽을 거잖아. 죽어, 야야야야야야. 어, 안 떴네. 까비. 대익! 죽어, 이! 죽어, 이놈아! 죽어, 이놈아. 죽어, 이. 아이, 아이, 아이. 죽어라, 이, 라기. 컴퓨터로 하는 건 처음이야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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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! 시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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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. 시간, 시간, 시간. 먹을 수 있는 것만 빼어 먹어요. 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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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어 먹어요. 어예. 어, 잠깐, 아니, 아니! 아니! 터치가 안 돼요. 안 돼. 터치가 안 돼. 왜 터치가 안 돼서 놀라는 거야? 어? 네 명인데 한 명 안. 숨어 있었네요. 시작할게요. 또 마지막 편으로 우리 여러분들 힘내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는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깨야 된다, 깨야 된다. 깨, 어, 히트를 좀 잘합니다. 이거는 꾹 눌렀다가 딱 떼야 되나? 히트는 컴퓨터로 처음 와서 그냥 꾹, 예, 차, 오, 매직, 오. 차징 직업은 컴퓨터 아직 안 해봤어요. 오, 매직. 오, <laughs> 두다쳐. 먹고 가겠습니다. 음, 해까지 딴따란따. 어, 뭐야, 아, 아니. 빠세! 빠세!
빠이. 띠드삐 그냥 빡까지. 죽어라. 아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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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잘 가라이. 짜세이. 오, 한 번 안 죽네. 자세히. 아, 팀킬 한 번은 보여드릴까 했네요. 아, 아, 리더아추님, 러더아추님구나. 안 돼. 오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죄송합니다. 방송사고입니다. 이건 방송사고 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시간 입니다. 저저이 이 고마짜 달콤하게 두 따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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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세이. 안돼 안돼. 아, 리더아추님 짜세이 짜세이 짜 짜세이 짜세이 짜세이. 아, 죄송합니다. 스페이스랑 어 뭐야, 살짝 다 깼네? 오십 정도면은 거의 다 깼네요. 그냥 빡까지. 야야야야야. 아, 화난다. 오, 까비. 오, 아니 아니 여기도 태어나면 안 되죠. 아니, 저기서 죽었는데 왜 여기로 오지? 음, 아, 이거 못 깰 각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입니다. 어이, 말리노 성공. 짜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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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야, 안돼, 때리고 죽기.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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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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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깰 수 있어, 깰 수 있어. 나이 하이 나이 하이. 예, 또잉이 있었지만 인간 인간 가자. 포화. 포화는 잘하면은 좋은 직업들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포화로 갑니다. 파라타식은 못 깰 것 같아요. 굴드맨 아니야 아니야. 보몰 그냥 분실물 비타민 음료. 이건 뭐지? 데미지 올려주는 거. 비타민.
갑시다, 람치, 갑시다, 람치. 아, 리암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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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암치. 우리는 깰 수 있다. 나는 깰 수 있다. 우와! 저, 쟤, 쟤, 뭐야, 쟤. 갑자기, 갑자기. 아니, 우리 러드아치님? 아니, 안 돼! 아, 아니, 이 사람 뭐예요? 아니, 문수님도 죽으셨잖아요. 트롤이세요? 안 돼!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깨는 모습을 못 보여드렸네요. 깨고, 깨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안녕. 안녕.